교회 생활 중에서 중대한 내용의 하나에 타자를 받아들이고 신앙의 교제 속에서 함께 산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에 가면 이 세상의 인간관계와 다른 것이 있습니다. 서로 겨루거나 발목을 서로 잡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가 서로 받아들이고 있는 그것이 바로 교회다운, 교회로서 잘 맞는 아름다운 교제가 아닐까요? 그러한 교제의 경험에 의해서 교회의 좋은 점을 안 사람은 많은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그렇기 때문에 만일 교회에 깊숙이 들어가서 거기에 세상 일반과 아무런 변화도 없는 추한 인간관계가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타자를 갈보거나 배제하거나 하는 것이 교회에도 있다고 하는 그러한 것에 접촉하는 경험을 한다면 대체 이래도 교회인 건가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버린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신앙의 형제 자매들이 서로 받아들이고 있느냐 어떠냐고 하는 문제는 어느 교회에 있어서도 절실한 현실 문제입니다. 오늘 아침의 말씀 중에서 바울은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라고 기록했습니다. 또 비판하지 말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 자신이 아직 친한 교제가 없던, 아직 한 번도 간 적이 없었던 로마 교회에 붙인 편지입니다. 바울이 개척해서 세웠던 교회가 아닌 거예요, 로마 교회는. 그러나 그 로마 교회 안에도 신앙의 교제를 둘러싼 곤란한 사정이 있는 걸 바울은 듣고 있던 게 아닐까요? 여기에는 초대교회의 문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또 오늘날의 우리 자신의 교회 문제이기도 한 겁니다. 여기에는 교회의 구체적인 문제라고 할 뿐만 아니라 성경의 신앙의 본질이 드러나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에게는 형제 자매와의 교제가 번거롭게 느껴질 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칫하면 받아들이는 것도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 어느 쪽과도 관계없이 사는 길은 없을까 하고 생각해 교회는 예배만으로 좋은 게 아닌가, 번거로운 인간끼리의 교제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 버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의 신앙의 진실한 모습은 아닌 겁니다. 성경은 형제 자매와의 생활을 결하고서 신앙의 길, 하나님과 함께 사는 길이 가능하다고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교제를 결하고서 신앙도 예배도 정말은 성립하지 않는 겁니다. 요한 일서에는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묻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하나님의 앞에서 숨는 아담에게 하나님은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동생을 살해한 가인에게 대해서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고 물었던 겁니다. 성경의 견해는 인간은 하나님을 잃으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다. 그리고 동시에 형제를 잃어버린다고 하는 견해입니다. 거기에 인류의 두 가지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얘기 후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하고 묻습니다. 형제와 함께 살고 이웃이 되어 사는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생활 방식이고 형제와의 생활 속에 하나님 관계가 드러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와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을 결하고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인생은 구체적으로는 없습니다. 이 신앙의 형제 자매와의 것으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라고 바울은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라고 계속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라는 건 여기서는 채소밖에 야채만 먹는 생활을 하고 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배경에 관하여는 알 수 없는 바가 있습니다. 아마 율법의 문제가 있어서 하나의 생활의 스타일을 지키는 것이 신앙의 버팀목이 되고 있던 게 아닐까요? 스타일을 무너뜨리면 신앙생활을 할 수 없게 되는 사람인 듯합니다. 무언가에 위협받고 있는 것처럼 느끼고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거기에 그 사람의 신앙의 연약함이 있었던 듯합니다.
예를 들면 금주, 금연의 생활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원래 주님의 복음에 대한 감사로 인한 자유로운 생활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것이 무언가 불안한 중에서의 버팀목이 되어 있어서 그것을 잃으면 신앙생활 바로 그걸 잃어버린다고 하는 것이라면 그 생활은 신앙의 든든함이 아니라 신앙의 연약함을 나타내는 것이 되어버릴 테지요. 신앙의 생활은 정말은 주의 은혜로 인한 자유로운 감사의 응답의 생활이어서 무언가 하나의 패턴에 매달리는 듯한 생활이 아닐 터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설령 그래서도 그러한 신앙의 연약함에 있는 사람이라도 그 형제를 받아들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마십시오. 우리가 평소에 있는 성경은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근데 삼 절과 사 절, 오 절, 십 절에 비판하다라고 되어 있는 원문의 말은 이 일 절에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과 다른 말이에요. 그래서 새번역 성경이 시비거리로 삼지 말라라고 바꿔 번역했습니다. 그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마십시오. 업신 여기지 마십시오. 라고 말해줍니다. 나아가 비판하지 말라가 라고 말해지고 십 절에서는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 여기느냐 라고 계속됩니다. 형제를 받아들인다고 하는 현실적인 신앙 교제를 말하는 문맥에서 유명한 성경의 말이 나옵니다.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하는 겁니다. 이것은 어떠한 걸 말하는 걸까요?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현실 문제에서부터 성경은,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하고 이야기를 새삼 꺼내는 겁니다. 즉 신앙의 근본을 말하고 거기로 되돌아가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 문제를 말하면서 신앙의 근본으로 되돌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타자와의 관계 문제라고 하면 우리가 사는 일본이나 우리가 성장한 한국 사회에는 왕따의 문제가 있습니다. 없는 <laughs> 곳이 없을 거예요, 세상에. 혹은 이제는 오래된 얘기라고 생각될지도 모르지만 이십육 년 전 일월 십칠일에 일어났던 한신 아와지 대진제, 그 직후의 문제로서 수많은 부인들이 그때 남편이 뿌리쳤다고 하는 것으로 받은 쇼크로부터 일어나기 어렵다고 하는 얘기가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 엄청난 지진이 있지 않았어요? 수도고속도로 같은 게 쓰러졌습니다. 게다가 화재가 많았습니다. 그 와중에서 남편이 자기를 뿌리쳤다고 하는 쇼크가 있었다고 합니다. 인간관계의 문제는 결코 깊이가 없는 바닥이 얕은 문제가 아닙니다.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라고 십 절 중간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라는 데까지 가고 거기에 새롭게 해서 바로 세우지 않으면 해결은 없다고 하는 말입니다. 신앙생활의 구체적인 문제는 신앙으로, 야, 신앙의 근본으로 되돌아가지 않으면 해결은 없습니다. 그것은 골고다의 십자가의 바로 아래 다시 한번 우리가 세워지고 주의 부활의 무덤 앞에 다시 한번 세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던 건 무엇 때문이었냐고 하는 겁니다. 주가 되려 하심이라고 말해집니다. 주께서 주가 되신 것으로 우리가 주의 것으로 삼아졌습니다. 주의 십자가의 바로 아래 서고 주의 부활의 무덤 앞에 서서 우리는 주의 것으로 삼아졌다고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예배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고도 말해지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밖에 신앙생활의 현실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지 않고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문제라는 이름에 상당하지 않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것은 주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인해서 그 연약한 사람, 그 형제자매의 주가 되시고 그 형제자매도 주의 것, 주의 은혜로 살게 하심을 받는 자로 삼아졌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그 사람의 주인인 것처럼 여기서는 바로 종들에 대한 것과 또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집안의 노예들. 근데 그 사람을 시비거리로 삼고 비판하고 업신 여길 수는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그 형제 자매는 주의 것이다라는 것만이 말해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고 형제를 비판해버리는 우리, 타자를 업신여겨버리는 우리도 실은 주의 것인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주의 십자가 바로 아래에서 주는 이 형제의 주이시자라고 받음과 동시에 주는 나의 주로 있어 주시는 것도 받는 것이 아니면 안 됩니다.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형제 자매를 비판한다고 하는 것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우리는 그때 그 형제 자매가 주의 것이로다고 하는 것을 잊고 있습니다. 동생을 살해한 카인의 문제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도 또한 주의 것으로 삼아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잊고 있는 게 아닐까요? 주의 것으로 삼아진 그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받은, 풍성함을 받은 축복, 그 충실감을 잊고 있는 게 아닐까요? 타자를 비판하고 업신여기고 시비거리로 삼을 때 우리 자신이 가난해져 있습니다. 진정한 풍성함을 잃고 있습니다. 인간은 왜 서로 타자를 비판하는 걸까요? 혹은 왜 서로 업신여기는 걸까요? 많은 업신여김이나 험담이 실은 그렇게 하거나 말하거나 하는 그 사람 자신의 가난함을 나타내고 있을 적이 많은 겁니다. 제법 그렇게 느낍니다. 제가 저 자신 타자를 가볍게 보는 것은 많은 경우 자기 자신의 존재가 가볍게 느껴져서 어쩔 수 없는 것에 역에서부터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도 주의 것으로 삼아져 있는 겁니다. 주께서 죽었다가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건 우리들을 위함인 겁니다. 이 나도 구원에 넣어져 있습니다. 이제는 형제 자매를 비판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우리 자신도 풍성하게 용서받고 있는 것을 알 때 형제 자매를 용서할 수 있는 게 아닐까요? 남편이 그 굉장한 상황 속에서 뿌리쳤다. 그것은 자기 혼자만 살라고 형언할 수도 없이 냉엄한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남편을 비판하지 않으며 업신여기지 않으며 받아들일 수가 있는 장소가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닐까요? 그것은 누구 한 사람 예외 없이 그분을 뿌리치고 도망친 장소입니다. 제자들조차도. 그러나 그분의 십자가로 인해서 용서받고 받아들여진 장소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풍성하게 용서하여 주시고 받아들여 주신 저 골고다의 십자가와 부활 앞에 설 때 우리는 자신도 또한 주의 것으로 삼아졌다, 풍성하게 용서받았다고 합니다. 인간관계의 문제는 이 주 앞에 서는 외에 해결은 없는 겁니다. 그곳에 설 때 근본에 있어서 해결이 있습니다. 주의 것으로 삼아 주셨던 것에 의해서 주 자신이 해결해 주시고 있으십니다. 성경이 바울이 형제 자매와의 생활을 어떻게 살아가느냐고 하는 문제에 관련해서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것으로 되돌아가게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중대한 중요한 일입니다. 신앙생활의 문제는 그것으로 되돌아가는 것에 의하는 이외에 해결이 없기 때문이고, 또 그것으로 되돌아갈 수 있기조차 하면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시코쿠의 마츠야마 조토교회의 담임 목사는 오카다 스미코라는 여성 목사였습니다. 오래 전도하고 있으셨던 분이에요. 동경신학대학의 대대선배이십니다. 하늘로 불림받았을 때 남겨진 유적도 없어 유산의 모두가 그 교회와 동경신학대학에 바쳐졌습니다. 이분은 다카쿠라 도쿠타로 유명한 분이에요. 라는 분의 학생이었던 사람입니다. 후임 목사로부터 그 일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신도가 자신의 고민을 들어달라고 옵니다. 그렇게 하면 오카다 목사는 더, 더 괴로워하시오 라고 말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을지 그 노하우에 관하여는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교회원은 그것에 불평을 갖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걸로 좋았던 것이다라는 겁니다. 멋진 목회였다라고. 문제는 주어진 시련을 잘 빠져나가는 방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더 중대하고 중요한 것은 모든 문제를 통해서 신앙의 근본의 자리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때로는 그것으로 되돌아가기까지 괴로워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되돌아가야 할 곳으로 되돌아가지 않으며 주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 때문이고 그 부활이 무엇 때문인지 알 수 없어서는 해결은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더 괴로워해서 대체 이 자기 자신은 누구의 것인 건지, 자기 자신의 참 주인은 어느 분인지, 우리가 다 주의 것이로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을 말하는 것인지 하는 데까지 고뇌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우리가 주의 것으로 삼아지기에는 얼만큼이나 기적적인 은혜가 있었던 건지, 나 자신을, 우리 자신을 괴로워하게 만들고 있는 타자에게 대해서도 주 예수야말로 주님이신 것이다. 그 주님의 용서와 심판대 안에 앞에 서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으로 되돌아가지 않으며 어떤 해결을 기대하는 걸까요? 그러나 그것으로 되돌아가기조차 하면 해결은 있습니다. 주의 것이 된 자끼리로서 형제 자매와 함께 사는 길이 있는 게 아닐까요? 동일한 주님으로 말미암아서 주의 것으로 삼아진 것을 감사할 수 있는 게 아닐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사도 바울이 정말로 유일하다고 할 만큼 본인의 전도의 열매로서 세워주신 교회는 아니었던 로마의 교회를 향하여 써보낸 편지 속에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헤매고 곤란해 할 때마다 되돌아가야 할 그곳이 어느 곳인지 새삼 듣게 하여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이 코로나 와중 속에서 우리 츠쿠바 동경교회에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모든 이들이 이제 하루속히 하나님 앞에 모여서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서로의 일들을 서로 격려하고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로서의 새삼스러운 발걸음을 하루속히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인간의 생각으로 강제하는 것이 아니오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로 대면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괜찮다고 느끼는 그때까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어느 곳에 서로 거리상으로 떨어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공동체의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오늘 들려주신 말씀을 통하여 이 세상을 향한 참된 소망의 자취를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